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금호강 줄기에 있는 하중도에 나와서 유채꽃을 구경하고 있습니다. 답답한 대구 시민분들이 많이 나와서 이렇게 구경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상당히 따뜻하고 공기가 참 좋습니다. 대구가 더욱더 발전되며 더욱더 모든 이것을 잘 극복해서 더 큰 도시로 거듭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오늘 이렇게 주변을 한번 보시면서 뒤로 팻말이 조야동 노곡교 팻말이 보이죠. 뒤에 다리가 3공단을 건너가는 노곡교가 되겠습니다. 경부고속도로를 따라 이렇게 금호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금호강 줄기 중간에 있는 섬이 하중도라고 합니다. 이 하중도에 대구시에서 유채꽃을 이렇게 활짝 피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유채꽃 뒤편으로는 억새가 이렇게 자랐고요. 그리고 가을에는 보리도 이렇게 심어서 파릇파릇한 그런 환경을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딱딱한 경매 강의만 하다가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꽃 구경하니까 참 보기에 참 좋고요. 기분 전환도 되고 상쾌한 느낌이 들어 참 좋습니다. 금호강 줄기에 수달이 있다고 합니다. 천년보호 330호로 해서 수달을 지금 보호하고 있다라고 안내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이렇게 금호강이 펼쳐져 있습니다. 4, 5월에는 유채꽃이 만발하고요. 가을에는 코스모스가 만발한 하중도가 되겠습니다. 있으면서 유채꽃을 이렇게 가을 단지 만들어 아름답게 가꾸어 놓고 있습니다.
하중도.
하중도 이용 안내문이 이렇게 있네요.
나중에 호박꽃이, 박꽃이나 그 다음에 그 덩굴나무가 자라면 터널이 멋있을 것 같습니다. 터널지로 해서 유채꽃이 만발하게 피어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가족과 함께 대구의 유채꽃으로 유명한 하중도에 나와 있습니다. 하중도가 유채꽃이 가까워져 있는데 엄청난 면적으로 해서 지금 이렇게 가까워져 있습니다. 꽃향기가 너무나 향기롭고요. 꿀벌들도 벌써 나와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냄새를 맡으면서 이렇게 구경을 하니까 너무나 좋고요. 코로나 때문에 대구가 많이 힘든데 이렇게 꽃 구경하면서 분위기 전환도 하고 즐겁게 이 모든 난국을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해 나갑시다. 마음껏 야외 활동을 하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대구로 만들어 가도록 해 나갑시다. 뒤로 보이는 이 아파트가 보이고 신천대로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해서 고속도로와 기타 이렇게 요청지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서 구경하기도 참 좋고 주변 환경도 너무나 좋습니다. 그리고 수달도 이렇게 산다고 하니까 너무 친환경적인 그런 하중도가 되겠습니다. 오늘 구경 잘 하시고 우리 코로나 대구 잘 극복해 나갑시다. 화이팅입니다. 꿀벌이 와서 이렇게 열심히 꿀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꽃을 찾아서 다니는 꿀벌의 모습입니다.
안 그러면 안 올라갈 낀데. 인형 보는 바람에 계속 쳐다본다. 인형 없네? 인형 어딨지? 인형 어딨지?
하중도 작은 연못입니다.
멀리 보이는 것은 경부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해가 이렇게 지고 있는 시간인데요. 하중도 건너편에도 이렇게 유채꽃이 강길을 따라서, 금호강을 따라서 이렇게 만발해 있습니다. 온통 천지 빛깔이가 다 유채꽃으로 덮여 이렇게 있네요. 하루살이 벌레들이 많이 날아다니고 있습니다.